교회를 섬기는 저희 입장에서 가장 좋은 환경, 거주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곳은 아주 큰 집도 아니고요. 화려한 궁궐 같은 것도 아니고 교회와 가장 가까운 곳, 그곳이 제게 있어서 가장 아늑한 보금자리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자, 과거에는 먹고 사는 것이 주 관심사였지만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주거 환경을 많이 고려하죠. 교육 조건을 많이 따집니다. 살고 싶은 동네의 조건들, 그 리스트를 쭉 보니까요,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자, 먼저는 안정성이 필요하다. 무엇보다도 주변에 험악한 그런 곳이 아니라 참 내 처자식과 더불어서 내가 거주할 수 있는 그런 범죄가 없는 아주 적절한 그곳, 환경이 구비되는 그곳을 많은 사람들이 선호합니다. 또는 교통이 편리해야 된다. 대중교통, 동네 버스나 혹은 지하철 등등이 가까운 곳을 우선시하죠. 아이들의 학군도 생각합니다. 주변의 그런 청정지역, 공기도 많이 고려하죠. 이런 것들을 많이 살핍니다. 사실 이런 조건들을 따지다 보면 계속해서 고민하고 그것을 몰두해 보면 사실 정말 적절한 곳을 찾기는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그곳이 가장 살기 좋은 곳이다 라고 여기면서 만족하고 자족하는 것이 정답이라 생각합니다. 자, 하나님은 가장 용감한 용사죠. 그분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고요. 넘지 못할 여리고성도 무너뜨리고 그리고 정복전쟁을 수행하여서 많은 가나안에 살고 있는 족속들을 넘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그 정복전쟁이 마무리되었죠. 하지만 완전히는 아닙니다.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그 지파별로 제비를 뽑아서 그들의 몫으로 남겨두었단 말이죠. 그들이 점령해야 할 몫입니다. 이때 변함없는 신앙의 의지를 표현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우리는 만날 수 있겠죠. 그와 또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화를 보면서 그가 가진 신앙의 면모를 살펴보고 나는 과연 어떤 신앙의 모습을 유지하는가, 하나님 보시기에 모델 그 신앙을 유지할 비결과 또 그런 삶을 또 결단하고 나아가는 귀한 우리 늘사랑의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그 사람이 바로 갈렙입니다. 자, 갈렙이 어떤 사람일까요? 혹자는 자기의 그런 주관대로 또 성경에 있는 그대로 갈렙에 대해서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이 사람을 한 단어로 정의를 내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사람을 평가한다는 그 자체도 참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오늘 갈렙에 대해서 믿음에 있는 사람 그리고 용기 있는 사람이라는 그 단어로 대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는 출애굽 세대가 광야 여정 동안 모두 죽었지만 그런 믿음을 지킨 여호수아와 함께 살아남은 유일한 사람이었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경 14장 6절 말씀을 보십시오. 6절 말씀을 살펴보면 그의 면모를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의 면모를 살펴보기 전에 그의 혈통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싶어요. 참 흥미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충성스럽고 믿음의 사람이지만 혈통적으로 야곱의 후손이 아니다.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야곱의 후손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는 다른 말로 이스라엘 순수 혈통이 아니었다라는 말입니다. 창세기 15장 19절 말씀을 보면 그는 가나안의 그니스 출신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방인 출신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약속의 땅으로 그것을 점령하고 그곳에 거주할 때에 그런 많은 족속들을 이렇게 또 자기 그런 이제 뭐랄까요, 지역으로 점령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때 자연스럽게 아브라함에게 속한 그 족속이 바로 그니스 족속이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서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민족과 함께 애굽을 탈출하여서 그런 자연스레 이스라엘 족속으로 편입된 그 사람이 바로 그니스 족속이었고 그 가운데에 바로 오늘 갈렙이 등장합니다. 참 흥미로운 것 가운데 하나가 그의 이름이 갈렙이잖아요. 갈렙의 이 이름의 뜻을 보면 개, 멍멍 짖는 개라는 그런 의미가 좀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왜 개라고 불렸을까요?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 이방인들은 모두가 개와 같은 존재였거든요. 여러분, 신약시대에 예수님께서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한 그 여인을 고치신 사건이 있습니다. 고치기 그 전에 그 여인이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자신을 향하여서 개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주님, 저는 개입니다. 사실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이렇게 예수님께 청원한 여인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보더라도 이스라엘 입장에서 순수 혈통을 가진 그 유대 민족 입장에서는 이방인들을 그처럼 동물의 한 것으로 여겼던 거죠.
어쨌든 이런 이방인이었고 정말 구원에서 멀어진 그런 사람 가운데 하나였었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또 그의 결단과 선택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특별히 한 지도자로서 그 몫을 감당하는 것이 그의 진정한 믿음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이방인이었지만 그리고 여인이고 기구한 운명적 삶을 살아야 하는 기생 라합도 그가 가진 믿음 때문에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순종이 그가 어디 출신이고 어떤 배경을 지녔는가 그것을 넘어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비록 인생의 삶의 시작이 어둡고 초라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믿음 여하에 따라 우리의 영원한 삶이 결정된다는 것을 우리 마음속 깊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과거 한 사건을 떠올려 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갈렙이 가졌던 숭고한 믿음의 결단이 무엇인가를 더 확연히 그려낼 수 있겠죠. 가나안 땅의 정탐을 위해서 몇 명이 파송되었습니까? 12명이었죠. 그중 갈렙은 유다 지파의 대표로 나옵니다. 40일간 가나안을 탐색하고 돌아와서 보고합니다. 10명의 사람들이 믿음 없이 보고할 때, 그리고 갈렙은 믿음에 근거하여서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능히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담대히 나아갑시다. 긍정적으로 믿음의 숭고한 결단을 내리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생각하며 떠돌던 10명의 사람과 그들을 쫓아 두려워 떨었던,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과는 사뭇 달랐던 것입니다. 믿음과 약속을 의지했던 그는 지금 여호수아와 함께 약속의 땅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그가 말하는 고백을 보세요. 14절 말씀입니다. 14절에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다. 좇았다는 이야기는 따랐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8절, 9절에서 여호와께 충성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충성하였다 그리고 좇았다라는 이 말이 우리 한글 개역 성경에는 조금 달리 표현되어 있습니다만 이 세 번의 그 이야기는 히브리 단어를 표현하자면 같은 단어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즉 그는 일평생 변함없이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충성하였고 좇았고 한치의 그런 어긋남 없이 하나님이 이것이다라고 이야기하면 예, 맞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정답이네요 라고 따랐던 사람이 갈렙이었단 말입니다. 젊은 나이에 유다 지파의 지도자가 되었다는 건 역시도 그의 성품과 신앙의 자질을 보여주기 충분합니다.
이스라엘의 중심 지파가 유다 지파잖아요. 그죠? 중심 지파의 한 족장이 되었다는 것은 아주 크나큰 사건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미국의 이제 중간 선거가 좀 시작되었잖아요. 지금도 몇 주는 지금 계속해서 지금 개표 중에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만, 우리 한인 2세가 하원 의원 한 사람으로 당선되었다는 그 사실에 어떤 신문에 그런 아주 대서특필하게 이렇게 보도가 되어지더라고요. 한 나라, 대한민국, 한 변방의 그 나라의 사람들이 이주하여서 시민권을 가지고 또 그런 지도자를 뽑는 곳에 상원도 아니고 하원입니다만 한 대표가 된다는 그것이 참 아주 놀랄만한 사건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갈렙은요, 말씀을 드렸듯이 이방인입니다. 개처럼 여기는 그런 사람이었지만은 이스라엘 민족의 편입이 되어지고 또 특별히 유다 지파의 족장, 지도자가 됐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백성들의 신임과 더불어서 하나님께 얼마나 충성했는가를 그의 신실한 믿음을 엿볼 수 있는 그 해답을 보여주기 충분한 것이죠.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의 핵심을, 요지를, 대지를 잡잖아요. 그 대지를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눕니다만, 근데 사실 말씀 이 자체만을 가지고, 물론 이제 말씀을 저는 이렇게 전하지만은 때로는 이제 예화를 이렇게 들지 않습니까? 예화를 든다는 것은 이 설교의 하나의 한 집을 표현하자면 집에 창문을 다는 것과 같아요. 다 막혀 있으면 답답하잖아요. 근데 창문이 있으면은 밖에 경치도 볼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마음의 여유를 얻을 수 있는 그것과 예화는 같은 의미가 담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말씀 통하여서 어떤 한 사람의 적절한 인물을 찾아 그 삶을 반추해 보면 그것이 내게 도전이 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화를 적용점으로 이렇게 찾습니다. 근데 사실 조심스러워요. 그 사람의 들은 그 이야기, 그거 정말 사실인가? 또 그 사람이 그대로 실제로 삶을 살았는가? 그걸 조금 더 심도 있게 검증할 필요가 있거든요. 또 사람이기 때문에 변하기 쉽습니다. 그 좋은 점들을 이야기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었지만 그의 결과가 좋지 못하다면 그 예화도 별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좀 많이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제 일상의 그 이야기를 조금 이제 예화로 그렇게 많이 들곤 하죠. 내 삶을 그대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는 것을 조금 좋아하곤 합니다. 저는 지난주에 한 이야기를 좀 나누었습니다. 노회에서 만났던 우리 동기 목사님 이야기를 나누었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 성도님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만나서 식사를 나누었고 또 차 한 잔을 마셨습니다. 로마에서 귀국한 계기가 코로나가 큰 영향이기도 하지만 사람을 더는 신뢰할 수 없었다라는 그 사실 때문이었다고 고백하더라고요. 유학생 중심의 교회라 재정적으로 힘든 부분이 많은데 은퇴한 그 목사는 평생 목회했던 부분을 금전적으로 본인에게 계속해서 요구하고요. 또 그 부분을 해결해 주겠다던 국내의 그런 이제 대형 교회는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본인도 탈출구가 없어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서 참 힘든 그런 결정을 했다. 그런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요. 믿음이라는 것은, 신실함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 말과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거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내가 이야기했던 것들, 다짐했던 그것을 그대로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결심하고 드렸던 그 마음이 변하지 않고 어떤 순간이라 해도 끝까지 그대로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갈렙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처음 출발이 비록 불우한 인생처럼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모든 힘을 다하여서 의지를 다하여서 그가 가졌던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앙을 믿음으로 드러냈던 삶을 사람이 바로 갈렙이었던 거죠. 늘사랑의 모든 식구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사람이기를 소망합니다. 자, 갈렙. 그는 어떤 사람입니까? 또 두 번째 질문에 우리는 놓여져 있죠. 자, 여러분, 젊어서도 건강이 약하면 열정과 더불어서 도전의식이 매우 쇠퇴합니다.
나이가 들면 그렇게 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이겠죠. 여러분, 신앙도 비슷합니다. 젊을 때 비해 열정과 도전 정신이 좀 떨어지는 것, 낮아지는 것이 일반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갈렙의 모습은 사뭇 달라요. 그러죠. 그는 고백합니다. 40세에 결단하고 하나님을 따르겠다라고 그렇게 신실하게 그 마음속에 도전 의식을 심어 넣었던 그것이 세월이 흘러서 그가 지금 85세가 되었습니다만 여전히 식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노년에 이르러서도 변함없는 열정과 헌신으로 하나님 나라를 섬겼단 말입니다. 여러분, 10절과 14절 말씀을 참고해 보셔요. 나이가 들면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원합니다. 젊은 시절에 고생한 것을 생각하면 노년에는 고생한 만큼 보답받기를 원하고요. 대접받기를 원하고요. 적당한 여유를 즐기면서 살아가기를 희망합니다. 그의 젊은 시절의 공적은 누구보다도 화려합니다. 40세에 유다지파의 대표로 선발된 정도로 유능했고요. 그리고 광야 38년 동안 여호수아와 함께 모세를 잘 서포트했던, 잘 도왔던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정복 그 7년 동안 전쟁을 수없이 하면서까지도 정말 정복전 전쟁을 아주 성실히 수행했던 그 사람이 바로 갈렙이에요. 별도의 인증서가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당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여호수아의 장군의 그런 이제 결정에 의해서 각 지파별로 땅을 차지할 것인데요. 어쩌면 갈렙이 가장 큰 1등 공신 가운데 하나입니다. 가장 비옥한 땅, 그죠? 누구나 탐내는 그 땅을 요구할 자격이 그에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안락한 삶을 살만한 그런 자격이 충분할 겁니다. 그러나 12절에 여호수아에게 담대한 요청을 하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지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말합니다. 여러분, 그가 말하는 산지, 지금 이 산지, 그 산지가 어떤 땅입니까? 헤브론입니다. 과거 정탐할 때 40년 전으로 흘러가 보면 40년 전에 이스라엘 그 땅을 탐지할 때 헤브론에서 그가 본 것은 거인들, 아낙 자손들을 보았습니다. 그 지역에 아주 기골이 장대한 힘센 용사와 같은 사람들이 즐비했던 것이죠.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만일 그런 헤브론을 누군가 정복한다면 그곳이 정복되었다는 소식이 들리기만 해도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이 힘과 용기를 내어서 남은 지역을 점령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중 누구도 헤브론을 향해서 나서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지금 그는 여호수아에게 이 산지를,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는 거인들이 사는 그 땅을 내게 도전장을 내밀었던 것입니다. 그때 그의 나이가 85세였던 겁니다. 그는 늙었음에도 왕이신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를 향한 변함없는 마음으로 가장 힘든 전쟁에 헌신했어요. 그는 앞으로 만날 거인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과 그분의 능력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진 인물임에 틀림이 없는 거죠. 평생에 걸쳐 믿음이 더욱 성장한 그는 열정의 소유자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을 접하면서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 인생의 엔딩은 어떤 모습일까? 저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인생을 마무리할까? 그러면서 젊은 나이에 노후 걱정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들어봤죠? 이런 숫자를 들어봤죠? 9988234. 어떤 의미일까요? 9988234. 차량 번호인가? 아니면 핸드폰 번호인가? 그것이 아니라요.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 3일만 아프다 죽고 싶다. 이것이 그 숫자에 담겨져 있는 뜻이랍니다. 사실 모두가 원하는 죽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죽음은 별로 없어요. 결국 어떻게 살 것인가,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죽음도 삶의 내용이나 질이 제대로 받쳐줄 때 완성되는 법입니다. 그래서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죽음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면서 오늘을 의미 있게 믿음의 삶을 걸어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단 말이죠. 팔팔할 때 하나님이 주신 귀한 사명의 의식을 내 마음속에 고취하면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갈렙의 마음이었던 거예요. 그가 가진 유일한 희망이었다면 그것이었던 거죠. 비록 늙었지만 이 늙은 그 현실을 바라보며 안주하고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그 땅, 비록 거인과 같은 족속이라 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면 능히 점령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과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소망을 간직하며 살았던 겁니다.
여러분, 지금이 가장 젊을 때이고요. 일할 때입니다. 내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을 때 물질과 또는 몸으로 정신으로 보태는 것이 의미가 있음을 기억하세요. 우리 교회도 이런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갈렙, 여호수아, 그들은 이미 노년입니다. 노년이지만 가장 모델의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런 말 들어봤죠? 모태신앙의 특징이 못해, 못해. 무조건 일을 시키면 교회에서 어떤 한 자리를 제안을 하면 나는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모태신앙이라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못된 신앙, 나쁜 것들만 이렇게 좀 좋은 신앙의 그 모습들만 바라보면 좋을 텐데 좋지 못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자라왔기에 못된 신앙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 성령 하나님과 믿음이 임하면 그 역시도 모델 신앙이 된다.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델 신앙, 여호수아와 갈렙의 그 신앙이 정말 모델 신앙이잖아요. 노년이지만 가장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향연한 그들의 모습. 우리 교회도 이런 모델 신앙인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모세도 그렇잖아요. 모세오경을 완성하여서 후손과 선지자들에게 큰 교훈을 심어주었습니다. 다니엘은 노년임에도 믿음을 지키다가 사자굴에 들어갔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권능을 이방 땅에 증명해 보였던 참다운 모델 신앙이 되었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도 노인이었지만 폐허가 된 그 유다 땅에 돌아와서 하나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말씀의 부흥운동을 통하여서 신앙의 갱신, 그 갱신을 주도했던 사람들입니다. 신약성경의 시므온, 우리 기억하죠? 평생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며 교회 안에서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았던 그가 아기 예수님을 보자마자 이 분이야말로 메시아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 기억합니다. 감옥에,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그곳에서도 끝까지 그를 찾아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복음의 사역들을 감당하겠노라 권면하면서 복음의 그 중흥을 이끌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이들은 평생을 거쳐서 왕이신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향한 변함없는 믿음과 용기를 보여준 원로들이었죠. 오랜 세월의 경험을 통해서 축적된 지혜와 명철함과 원숙함을 통해서 그들만이 감당할 수 있는 사역을 수행했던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죠. 오늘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걷는 성도는 하나님을 온전히 쫓아야 한다. 끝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 다했던 오늘 갈렙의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의 성도는, 백성은 평생 변함없는 믿음을 간직하며 살아야 한다. 모델 신앙을 그 마음속에 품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을 소개하죠. 제가 개척 시작하면서 저를 따라온 한 분이 계십니다. 장로님인데요. 참 나이가 많이 들었던 분이십니다. 지금 뭐 정확한 나이는 모르겠지만 80 중반 정도 됐을 거예요. 한 80 되는 그 나이에 70 후반에 저를 쫓아왔습니다. 뭐 재력이 많고 또 많은 것을 가지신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다른 누구보다도 그분을 제가 무척이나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섬겼던 부교역자로 있었던 그 경험을 떠올려 보면 그분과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교회 바자회나 행사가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가정으로 돌아간 그 시점에도 끝까지 남아서 마당을 쓸고 물을 뿌리며 정리했던 그분입니다. 그 장로님입니다. 가진 것 없고 평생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자녀들을 양육했던, 정말 검소하시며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던 그분이 지금 기억이 납니다. 그분이야말로 진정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따라야 할 모델 신앙이, 그 신앙을 그대로 보여준 분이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많은 나이를 85세, 적지 않은 나이입니다. 나이임에도 하나님께, 하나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능히 점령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전혀 흔들리지 아니하고 현실에 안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걸어갔던 갈렙을 보면서 여러분의 신앙과 우리 자녀들의 그 신앙이 하나님 주신 이 모델의 그런 신앙으로 잘 무장하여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늘 사랑을 든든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귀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